오늘은 클러치가 어, 무겁고 간혹 가다가 후진이 잘 안된다고 오셨습니다. 어, 이 차도 연식이 이천구 년식, 이천팔 년식, 이천구 년식인데 그래도 뭐 비슷합니다. 그저께 그 차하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유격이 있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안에가 유격이 있습니다. 이건 오늘은 네, 대시보드를 다 내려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대시보드 탈부착 시 볼트, 너트 어, 위치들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빼먹은 거 없도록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전체가 한꺼번에 레일까지 안 나오는 타입입니다. 어, 안쪽에 어, 라이트 배선, 라이트 배선 쪽이 물려 있어서 한꺼번에 내려오질 않아요. 어쩔 수 없이 케이스를 빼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 차는 다른 방법으로 하자고 손님한테 권했지만 손님이 교환을 원했습니다. 그래서 교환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. 클러치 페달 신품 교체 중입니다. 조립이 다 됐습니다. 기온을 한번 해볼게요. 깜빡이 되고요. 네. 자, 비상 깜빡이 되는가 보고요. 되고요. 에어컨 잘 나오고요.
제목은
네, 라디오도 잘 됩니다. 클러치 유격을 다른 데서 조정을 해놔서 지금 디스크 삼발이를 교환하고 다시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디스크 삼발이 릴리스 포크 센터 베어링 교체합니다.
지금 조립하고 있는데 이쪽에 지금 미션 키가 있죠. 근데 반대쪽은 미션 키가 없습니다. 이러면 조립이 안 되고 나중에 미션이 깨질 수도 있어요. 케이스가 꼭 키가 있어야 됩니다. 예, 베어링 라이닝이 하부를 완전히 드럼을 다, 다 박살을 내놨습니다. 박살을 박살을 내놨네요. 라이닝하고 드럼하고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에 구리스도 다 녹아버렸습니다. 클러치 마스터 실린더, 어, 챔버 같이 또 교환합니다. 클러치 오일도 다 교환합니다. 깨끗하게. 아이고, 클러치 오일이 엄청나게 지저분하네. 클러치 오일이 많이 지저분합니다. 클러치 오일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오페라 마스터 챔버까지 다 교환을 했습니다. 자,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. 기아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아주 잘 들어갑니다. 페달도 아주 부드럽고요. 네, 기아 변속이 아주 좋네요. 네, 잘 들어갑니다. 네. 요즘 클러치 페달이 들어갔다 안 나오는 경우가 많죠. 네, 안 나오는 차들 많습니다. 이런 차들 예, 있는데 이런 거 전부 다 오페라 클러치 오페라 실린더, 그 다음에 마스터 실린더를 교환하시면 됩니다.